강아지 똥. 꼬부랑꼬부랑 시골길에 강아지 똥이 있었어요. 혼자 있던 강아지 똥은 무척 심심했어요. 어휴, 심심해. 내 친구들은 어디 있을까? 그때 참새가 푸르르 날아왔어요. 참새야, 참새야, 어서 와. 나랑 같이 놀자. 아유, 냄새. 넌 똥이잖아. 더러워서 같이 놀기 싫어. 참새는 얼굴을 찡그리며 돌아섰어요. 뭐, 내가 더럽단 말이야? 그래서 아무도 나랑 안 놀아주었구나. 강아지 똥은 훌쩍훌쩍 울고만 있었지요. 그때 옆에 있던 민들레 싹이 쏙 얼굴을 내밀었어요. 넌 누구니? 나 민들레야. 그런데 넌 왜 울고 있니? 난 친구가 없어. 모두들 나를 싫어해. 울지 마. 너는 꽃을 피우는 거름이 될 수 있잖아. 이 소리에 강아지 똥은 기분이 좋아졌어요. 뭐, 뭐라고? 내가 꽃들을 도와줄 수 있단 말이지? 강아지 똥은 좋은 일을 할 수 있다는 말에 힘이 났어요. 이젠 부끄럽지 않았어요. 강아지 똥은 봄비를 맞으며 민들레꽃의 꿈을 꾸었답니다. 강아지 똥. 꼬부랑꼬부랑 시골길에 강아지 똥이 있었어요. 혼자 있던 강아지 똥은 무척 심심했어요. 아휴, 심심해. 내 친구는 어디 있을까? 그때 참새가 포르르 날아왔어요. 참새야, 어서 와. 나랑 같이 놀자. 아유, 냄새. 넌 똥이잖아. 더러워서 같이 놀기 싫어. 참새는 얼굴을 찡그리며 돌아섰어요. 뭐, 내가 더럽단 말이야? 그래서 아무도 나랑 안 놀아주었구나. 강아지 똥은 훌쩍훌쩍 울고만 있었지요. 그때 옆에 있던 민들레 싹이 쏙 얼굴을 내밀었어요. 넌 누구니? 나 민들레야. 그런데 넌 왜 울고 있니? 난 친구가 없어. 모두들 나를 싫어해. 울지 마. 너는 꽃을 피우는 거름이 될 수 있잖아. 이 소리에 강아지 똥은 기분이 좋아졌어요. 뭐, 뭐라고? 내가 꽃들을 도와줄 수 있단 말이지? 강아지 똥은 좋은 일을 할 수 있다는 말에 힘이 났어요. 이젠 부끄럽지 않았어요. 강아지 똥은 봄비를 맞으며 민들레꽃의 꿈을 꾸었답니다.